7번도 보시면 7번은 i의 6제곱 더하기 2i의 7제곱 더하기 3i의 8제곱 더하기 4i의 9제곱 더하기 5i의 10제곱의 값은 이라고 물어봤거든요. 이것은 이제 허수가 이렇게 반복될수록 값이 똑같은 값이 자꾸 반복되는 주기함수이잖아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나온 거라 보시면 되고요. i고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었고 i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i였고 i의 4제곱이 1이 되는 이렇게 4개가 자꾸 반복되는 형태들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i의 6제곱은 6을 4로 나눴을 때 이렇게 나머지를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요게 이제 몇 번째구나라는 걸. 그래서 i의 6제곱은 나머지가 2니까 얘랑 똑같죠. i 제곱이랑. 그래서 얘네는 마이너스 1. 그럼 얘네는 i의 세제곱이랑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2i. 얘네는 i의 4제곱이랑 똑같을 테니까 3이 될 거고요. 얘네는 다시 또 4로 나눠주면 나머지가 1이죠. 다시 i로 돌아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네는 i의 제곱과 같아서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 애들을 더해달라라는 거니까 숫자만 먼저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1 더하기 3 해주면 2가 되고 마이너스 3 해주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해줘서, 그쵸? 그 다음에 플러스 2i랑 플러스 4i랑 계산해주면 플러스 2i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8번도 보시면 x에 대한 2차 방정식 x제곱에 마이너스 k 플러스 1의 x 플러스 4k제곱은 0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을 a, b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은 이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중근이라는 건 중복된 근 하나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저렇게 근의 개수를 얘기하는 건 판별식 얘기였죠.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여기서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여기 a는 1인 거예요. 그죠? 쓰지 않아도 되죠? 그래서 c만 요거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전개해 주시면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마이너스 16k제곱은 무엇이다? 0이다. 이렇게 중근일 땐 판별식 0이다. 이 뜻이죠. 그러면 넘겨줄게요. 그럼 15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은 0이다. 이렇게 써줄 수 있고요. 우리는 그 두 근을 AB라고 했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이잖아요. 그럼 그 A 플러스 B는 결국 근과 계수의 관계 여기서 봐도 되죠. K 값이 두 개 나오는데 그들의 합이니까요. 그럼 앞에서 봤던 근과 계수의 관계 A분의 B 요꼴어지니까 15분의 부호가 바뀌어서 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자, 9번도 보시면 어떻게 푸는 게 제일 편해요 라고 하면 이렇게 9번 문제는 루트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갔을 때가 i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바꿔주는 게 제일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쟤네를 다 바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바꿔요? 루트에 8i 이렇게. 그러면 플러스 루트 5i, 루트 5i 플러스 루트 9i, 루트 18 이렇게 써주는 게 제일 좋다. 그러면 루트 8이라는 건 2루트 2i죠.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둘이 계산해주면 5 곱하기 5는 루트 5 곱하기 루트 5는 5예요. 그 다음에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5가 된다라고 봐야 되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루트 안에서 약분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i가 분모에 있는 게 싫으니까 실수화하죠. 그럼 위아래 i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루트 2i가 되더라. 그럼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5에 얘네 둘이 계산해 주면 플러스 루트 2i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10번도 보시면 다항식 px에 대하여 p에 2x-1이 들어간 값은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 성립한다. 다항식 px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걸 먼저 쓴다면 px라는 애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으로 나눈다면 몫이라는 애가 나올 거고, 나머지는 당연히 내가 나눈 수가 지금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이렇게 2차잖아요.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는 1차식인 ax 플러스 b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얘네가 지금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라는 애가 인수분해가 돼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요. 내가 여기서 알고 싶은 건 나머지 ax 플러스 b 여기가 뭐냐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0으로 날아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p에다 누굴 집어넣으면 좋아요? 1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다 0으로 날아가죠. 그럼 1을 집어넣었을 때 a 플러스 b만 남을 거고요. p가 역시 누굴 집어넣으면 돼요? 3을 집어넣어도 여기가 0이네요. 그럼 3을 집어넣는다고 하면 3a 플러스 b가 나오겠죠. 그러면 p 값과 p3 값이 뭔지는 난 구하면 되는데 그것을 우린 여기서 구하자는 얘기죠. 그래서 나는 여기 값이 1이고 싶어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2x-1이 1이 되는 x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2x는 2가 돼서 x는 1을 집어넣으라는 거죠. 그러면 좌변 우변에 p에다 1을 집어넣어 준다면 2-5 플러스 1 마이너스 6이 돼서 계산해 주시면 얘가 마이너스 3, 그쵸? 마이너스 5, 마이너스 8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될 거고, 또 이번엔 여기가 이제 누가 되면 돼요? 이 값이 는 3이 됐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다 쓰면 2x-1이 3이 되는 거를 찾으니까 2x는 4가 되고 x는 이번엔 2를 집어넣으라는 거죠. 그럼 이거를 여기 좌변 우변에다 모두 집어넣으면 p에 2를 집어넣으니까 2가 되죠? 아니죠. 2를 집어넣으니까 3이 되죠. 맞죠? 4에다 1을 빼니까 3이 되죠? 그러면 2를 집어넣어야 돼요. 2를. 여기다는 2를 집어넣는 거예요. x에다. 2를 집어넣어서 3을 만든 거니까. 그러면 8이 16, 마이너스 4, 5, 20, 플러스 2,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4에 여기도 마이너스 4니까 똑같이 마이너스 8이네요. 그러니까 이 값도 마이너스 8이었고 이 값도 마이너스 8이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요거 둘이 먼저 빼주면 b는 없어지고 숫자도 없어지네요. 그럼 여기서 여기 빼주면 마이너스 2a는 0이 돼서 a는 결국 0이란 뜻이고요. 아무 위나 아래나 아무 데다 집어넣어주면 a가 0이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8이라는 거 나오죠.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여기 나머지였어요. 여기 나머지 자리니까 따라서 나머지 자리는 a는 0이고 b만 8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8이네요. 정답은 5번입니다.
11번도 보시면 11번 다항식 x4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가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으로 나눠 떨어질 때 상수 ab에 대하여 b-a의 값은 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제 식으로 쓰면 x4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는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누어 떨어지니까 뒤에 나머지가 없어요. 이 뜻이죠. 그러니까 얘네는 요걸로 두 번 나누면 나누어 떨어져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진짜로 뭐 해주면 돼요? 나눠도 되지만 우리는 뭘 쓰면 더 편해요? 조립제법을 쓸 거예요. 조립제법을 쓰면 4차식의 계수가 1이고 3차식의 계수는 존재하지 않고 2차식은 a고 1차식도 존재하지 않고 상수항은 b죠. 그럼 우린 이걸로 조립제법을 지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가 0 되는 마이너스 1을 한번 쓴다면 1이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해주고 더해주고 그 다음에 곱해주고 더해주고, 그죠? 더해주면 이렇게 되고 그리고 또 곱해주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1인데 우린 얘가 나눠 떨어지는 거니까 얘도 0이죠. 근데 그게 두 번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한 번 더 마이너스 1로 해주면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고 계산해주면 곱해주면 2고 a 더하기 3이 되고 곱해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이 되니까 더해줬을 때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가 되죠. 그럼 우리가 여기도 역시 나눠 떨어졌으니까 0이다 이 뜻이거든요. 그럼 결국 마이너스 2a는 4와 같아야 돼서 a는 마이너스 2라는 거 하나 알고요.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b 플러스 1은 0인지라 따라서 b의 값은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 내가 구하고자 하는 b 마이너스 a는 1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가 돼서 3이 되겠죠. 정답은 1번입니다. 12번도 보시면 x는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i일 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의 값은 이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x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값을 구하기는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뭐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라고 하면 요 루트만 남기고 다 식을 좀 변형하려고 해요. 왜냐면 그 루트만 제곱해주면 루트가 없어지는 게 제일 좋아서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양쪽에 2를 먼저 곱해주면 2x는 1 마이너스 루트 3i가 되고요. 여기서 1을 먼저 넘길 거예요. 그럼 2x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루트 3i죠. 여기서 양변을 제곱할 거예요. 양변을 제곱해준다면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루트 3의 제곱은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은 루트 3이 되는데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서 마이너스 3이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한쪽을 넘겨줬을 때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이다. 4로 약분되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차수를 내리는 걸 할 수 있어요. 차수가 높은 거를 차수를 내리는 걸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x제곱이 지금 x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x세제곱짜리 대신에 쓰고 싶으니 x세제곱을 쓴다면 x를 다 똑같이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우린 요거를 여기 x세제곱짜리에 집어넣을 수 있죠. 그럼 대입해준다고 생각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요. 얘네가 지워지고 결국 얘네 계산해주면 2x 마이너스 2가 돼요. 그럼 우리는 아까 2x가 요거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인지 집어넣으면 되죠. 2x가 1 마이너스 루트 3i였고요. 거기다 마이너스 2만 하면 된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가 되겠네요. 정답은 1번입니다.